안녕하세요. 오늘은 폴짝폴짝 뛰는 메뚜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메뚜기의 생김새와 특징, 그리고 생활에 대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휴지심, 색종이, 빨대, 테이프, 눈알 스티커, 칼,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휴지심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휴지심에 색종이를 붙여주세요. 휴지심 윗부분에 칼집을 내주세요. 연두색 색종이로 다리를 만들어 붙여주세요. 빨대를 자르고 칼집을 낸 곳에 꽂아서 더듬이를 표현해주세요. 눈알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메뚜기는 어떻게 날아다닐까요? 메뚜기 끝을 손으로 살짝 누르면 폴짝! 메뚜기를 높게 뛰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가족의 메뚜기를 만들어 보고 높이 뛰기, 달리기 시합을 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메뚜기에 대해 알아보고 함께 만들어 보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